Gravity.
안녕하세요. 오리진 가이드의 지엠 세니아예요. 지엠 세니아의 영상 가이드 상급편 일 탄. 노비스 아카데미에서 포토월을 보고 난 후 스프라키가 해준 말을 기억하고 계시나요? 모험가들은 서로를 도우며 그렇게 모험에 나간다고 말했는데요. 그래서 모험가 여러분들은 길드에서, 파티에서 다른 모험가를 도와주고 그에 상응하는 보상도 받을 수 있어요. 이번 가이드에서는 협동 시스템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협동은 단어 그대로 던전 등의 컨텐츠를 함께하는 것을 뜻해요. 안개의 숲의 경우 첫 번째 클리어 이후로는 클리어 보상을 획득할 수 없는데요. 다른 모험가의 클리어를 도와주면 협동의 증표를 받을 수 있어요. 초보자와 복귀 모험가를 도와주면 더 많은 협동의 증표를 얻을 수 있으며, 같은 길드원을 도와주면 협동의 증표 외에 길드 공헌도 함께 획득이 가능해요. 초보자와 복귀 모험가는 닉네임 옆에 위와 같은 표식이 있어요. 새싹 표식은 초보자, 단풍잎 표식은 복귀 모험가를 뜻해요. 다만 지원을 통해 하루에 삼백 개의 협동의 증표를 받을 수 있으며 협동을 통한 길드 공헌은 백 개까지 얻을 수 있어요. 협동의 증표는 프론테라 왕궁 복도 근처의 엔피씨 쿠루안드에게서 아이템으로 교환할 수 있어요. 낙원단주화나 광물, 머리장식 도면 등 다양한 아이템과 교환이 가능해요. 각 아이템은 주간 한정구매 수량이 정해져 있으니 잘 확인하셔서 교환하시기 바랄게요. 세 줄 요약. 다른 모험가를 도와 협동의 증표 및 길드 공헌을 얻을 수 있어요. 협동의 증표를 모아 다양한 아이템으로 교환이 가능해요. 하루에 협동의 증표를 최대 삼백 개, 길드 공헌 백 개를 획득할 수 있어요. 다음 가이드에서는 베르스 코어에 대해 알려드릴게요.